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에 십만 달러 쓴 유저가 더는 PvP를 할 수 없게 되다. 한 유저가 디아블로 이모탈 캐릭터를 키우는데 엄청난 돈을 투척했습니다. 십만 달러, 즉 우리 돈으로 일억 삼천만 원이 넘는 돈을 썼다는군요. 하지만 엉뚱하게도 그렇게 돈을 쓴 대가로 PvP 컨텐츠인 전장이나 클랜 경쟁 컨텐츠인 Rite of Exile, 즉 추방 의뢰에서 경쟁할 수 없게 됐습니다. 유튜버이자 디아블로 이모탈 스트리머인 제이티스올 비즈니스는 최근 올린 영상에서 전장에 참여하기 위해 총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씩 기다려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기다리고도 아무런 매치를 찾지 못했고요. 이게 더 황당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게임은 계속해서 전장에 참여해 당신의 지위를 지키라고 알림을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막상 하려 하면 매치에 참여할 수 없고요. 클랜 컨텐츠인 추방 의뢰도 문제이긴 마찬가지입니다. 제이티스가 이끄는 디아 이모탈 클랜은 최근 그 서버의 전투에서 승리했고 그래서 뭔가 이모탈을 지배하는 세력으로 등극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엔 그 지위를 지켜야 하는 것 같은데요. 제이티스는 추방 의뢰 입구를 가봤지만 PvP 매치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계정 문제인가 싶어 제이티스는 클랜을 떠나보기도 하고 클랜 리더십을 다른 플레이어에게로 옮겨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안 되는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즉 제이티스와 그의 클랜원들은 추방 의뢰 이벤트에 참여하는 게 불가능해진 겁니다. 제이티스가 이끄는 클랜의 멤버 수는 삼백 명인데요. 그중 삼십 명에서 사십 명은 그들의 캐릭터에 적어도 천 달러 이상씩, 즉 백삼십만 원 이상씩 썼습니다. 만약 이 클랜이 추방 의뢰에 참여할 수 없게 되면 그들의 라이벌은 단순히 엔피씨 그룹을 상대하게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이모탈 왕좌에 오르는 게 더 쉬워질 테죠. 제이티스는 PvP 매치를 찾을 수 없는 사태가 이모탈이 출시하자마자 엄청나게 많은 돈을 쓴 것 때문이라고 추측합니다. 총 십만 달러, 즉 일억 삼천만 원 이상을 썼는데요. 덕분에 전장에서 한 번도 안 지고 백 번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총 삼백에서 사백오십 번의 승리 중에서는 딱 세 번 졌다는군요. 근데 그 세 번 진 것도 캐릭터가 약해서가 아니라 연결 끊김이나 잠깐 한눈 팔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압도적인 승리 기록 때문에 제이티스의 matchmaking rating, 즉 엠엘알이 해당 서버에서 치솟은 것 같습니다. 너무 엠엠알이 높아 게임이 그에 알맞은 적을 매칭시켜주지 못하는 거죠. 제이티스는 나는 캐릭터에 돈을 많이 썼다는 이유로 이런 활동들을 못하게 됐다며 이 문제들이 언제 고쳐질 수 있는지 기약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과연 고쳐지긴 할지부터가 기약이 없습니다. 이 문제를 겪고 있는 게 전세계 자기뿐이기 때문이라네요. 그러면서 제이티스는 과연 이 문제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변호사를 고용해 이 계정을 환불하고 무슨 일이 벌어질지 지켜봐야 할지 고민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분명한 건 자기 캐릭터가 다신 전장에 참여할 수 없다면 난 이 캐릭터를 원하지 않는다네요.
제이티스는 포럼과 트위터를 통해 블리자드에 직접 접촉해 현재 겪는 문제를 말하기도 했습니다. 블리자드는 문제를 인지하고 있다고 답변해왔는데요. 아직 그 이후로 아무런 변화는 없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디아블로 이모탈은 pay to win이고 그는 승리한 것일 뿐이라고 말해 천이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아오나이즈도 정확하다며 대체 뭘 불평하냐고 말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엔드게임의 정점이라면서요. 유저 크레이지는 그냥 다른 계정 하나를 더 파서 또다시 일억을 쓴 다음 자기 자신과 피브이피를 하라고 말해 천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유저 아이스테인은 그건 농담으로 말한 거겠지만 엠엠오판에서는 실제로 전에 그런 일이 벌어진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언네임드는 그가 이 사안으로 환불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놀랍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는 원한 걸 얻은 거라면서요. 유저 더 시그는 아니 어떻게 전장에서 백 번 연속으로 이기는데도 지겨움을 느끼지 않고 그만둘 수 없었냐고 말했습니다. 거의 영구적인 이지 모드로 아무런 도전 없이 플레이하는 건데 말이죠. 현재 이 사태는 게임이 사실상 이제 그만하면 됐으니 집 밖으로 나가 산책도 좀 하고 돈은 아이들 병원에나 기부하라고 말하는 메시지라고 합니다. 유저 테럭스는 저 사람은 디아 이모탈 캐릭터에 내 전체 주택자금에 가까운 돈을 썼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레이디는 난 팔만 천 달러에 내 집을 샀다며 그는 방 세 개인 내 집보다 많은 돈을 디아 이모탈에 썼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벤조디아는 나한텐 일억이면 몇 년 동안 스트레스 없이 살 수 있는 돈인데 그는 액션 알피지 최악의 버전에 그만한 돈을 썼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불공평하다네요. 유저 글로우는 설령 난 제프 베조스만큼 돈이 많을지라도 디아 이모탈에는 단 천만 원도 쓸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뮤리카는 전에도 썼지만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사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Free to win에 쏟아지는 그 모든 증오는 다른 많은 플레이어에게는 달콤한 음악으로 들린다는 사실을요. 즉 pay to win이라는 나쁜 명성은 사실 블리자드에게는 이득으로 전환된다는군요. 그래서 디아 이모탈을 비판할 때는 그 pay to win을 공격하면 안 되고 게임이 얼마나 허접한지에 집중해야 한다고 합니다. 유저 썸은 결국 블리자드는 이 사람을 위해 matchmaking 문제를 고쳐줄 거라 내다봤습니다. 게임의 자금줄인 고래를 불만족스럽게 내버려두진 않을 거라면서요. 폴리곤입니다. 스팀 생존 게임 축제 시작. 이 스무 개의 할인 게임을 잡아라. 스팀 생존 게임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자신의 영역을 지키고 식량을 찾아 헤매고 혹독한 환경을 이겨내는 생존 게임을 할인, 체험판, 출시 예정 게임을 통해 집중 조명하는 행사입니다. 팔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열리는데요. 웹진 폴리곤은 할인 중인 생존 게임 스무 개를 추천했습니다. 일. Subnautica 오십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칠 점, 메타 유저 평점 팔십육 점, 스팀 유저 리뷰 구십육 퍼센트 긍정적을 기록 중인 게임입니다. 한마디로 생존 게임의 최고봉에 위치해 있죠.
이 게임을 평가한 스팀 유저 침지는 난 생존 게임을 사실 좋아하지 않으며 기지 건설과 의미 없는 crafting은 나한테 selling point였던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Subnautica는 단순한 생존 게임이 아니며 호러 탐험 게임이기도 하다네요. 그 탐험과 이야기를 전개하는 과정에서 자원을 수집하고 제작을 하는 일이 딸려있는 거고요. 실로 오랜만에 한자리에 앉아서 열두 시간을 내리 플레이하게 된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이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육십칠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칠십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삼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평가한 스팀 유저 레빗은 천이십 시간 뉴비지만 재밌습니다 라는 리뷰를 남겼습니다. 삼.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투 저거너트 에디션 육십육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육십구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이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투는 출시 때 버그와 기술적 문제가 많은 것 때문에 평가가 아주 나빴습니다. 스팀 유저 더 페이트 머신은 자원을 수집하고 그걸 기지로 가져오는 일에 매력을 느끼는 사람에게 이 게임을 추천했습니다. 또한 영구 죽음이 게임의 핵심 파트를 이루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도 굉장한 애착을 갖게 된다네요. 마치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상에서 리비아의 게롤트가 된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둥지를 털기 전 충분한 준비 과정이 필요한 위처의 삶을 빗댄 것 같습니다. 사. Scrap Mechanic 삼십 퍼센트 할인. 아직 앞서 해보기 게임이고 스팀 유저 평가는 구십삼 퍼센트 긍정적입니다. 스팀 유저 묘미는 문과가 해도 재밌는 공학게임이란 평을 남겼습니다. 오. Northgard 칠십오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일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팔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게임 리액터는 Northgard의 느긋한 알티에스 접근법이 굉장히 재밌으며 그것 때문에 이 장르 최고로 매력적인 게임 중 하나가 됐다고 평했습니다. Northgard 개발사의 후속작은 듀운 스파이스 워입니다. 육. Hunt Showdown 오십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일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삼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피씨 게이머는 Hunt Showdown이 배틀로얄의 진화라고 평한 바 있습니다. 개발사 크라이텍은 미국 남북전쟁과 서부 영화에서 영감을 받은 너무나 정교하고 만족스러운 슈터 게임을 만들어냈습니다. 스팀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강렬하고 독창적인 경쟁 에프피에스 게임이며 매일 만 칠천 명씩 동접자가 있지만 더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야 마땅한 게임이라고 평했었군요. 칠. Rust 오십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육십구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칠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피씨 게이머는 Rust는 스팀에 있는 가장 가혹한 게임 중 하나이지만 바로 그 점이 이 게임을 매력있게 만든다고 평했습니다. 팔. The Forest 칠십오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삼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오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아이지엔은 적 에이아이가 이토록 무섭고 날 스토킹하고 그러면서도 매혹적인 게임은 처음 본다고 평했습니다. 구. V Rising 십 퍼센트 할인. 아직 앞서 해보기 중인 게임으로 스팀 유저 평가는 팔십팔 퍼센트 긍정적입니다. 올해 최대 생존 게임 히트작 중 하나입니다.
육. Don't Starve Together 육십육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삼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육 퍼센트 긍정적입니다. Don't Starve Together는 혹독한 생존게임 Don't Starve의 독립형 멀티플레이어 확장팩입니다. 십일. Oxygen Not Included 육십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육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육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Oxygen Not Included를 이천이백구십팔 시간 한 유저 이에이치디는 게임을 처음 사고 계속하다 방금 껐는데 질린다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십이. Timberborn 이십 퍼센트 할인. 아직 앞서 해보기 중인 게임으로 스팀 유저 평가 구십사 퍼센트 긍정적입니다. 비버가 등장하는 목재 펑크라는 점이 독특한 도시건설 게임입니다. 십삼. Frostpunk 칠십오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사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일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스팀 유저 발스 하랄은 Frostpunk가 어려운 결정에 기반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한다며 칭찬했습니다. 독특한 아트 스타일도 게임을 돋보이게 하고 내 결정은 실제 의미 있는 영향을 줍니다. 다만 어느 시점 이후 생존을 위해 꽤 노가다를 하게 되고 엔드게임에 이르러서는 반복적이라는 게 단점이라고 합니다. 십사. Starbound 칠십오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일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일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게임 인포머는 마인크래프트와 테라리아의 팬이라면 Starbound는 놓쳐서 안 되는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십오. Surviving Mars 칠십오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칠십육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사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디스트럭토이드는 Surviving Mars는 심시티 이천 이후로 가장 재밌게 한 도시건설 게임이라 평했군요. 십육. Long Dark 육십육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칠십칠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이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갓이즈킥은 생존 게임이 차고 넘치는 시대에 Long Dark는 군계 일학이며 어쩌면 장르 최고의 게임일 거라고 평했습니다. 매우 그럴듯한 시나리오 속에 가차없는 생존 요소가 들어있다네요. 십칠. Banished 육십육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칠십삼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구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아이지엔은 Banished는 기근에 대처하는 일이 가장 재밌는 도시건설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십팔. 플랜츠 대 좀비 고티 에디션 칠십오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칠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칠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과거 큰 인기를 끌었던 게임이죠. 십구. This War of Mine 팔십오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팔십삼 점, 스팀 유저 평가 구십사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에 새삼 다시 주목받고 있더군요. 이십. Crashlands 사십 퍼센트 할인. 메타 평점 칠십팔 점, 스팀 유저 평가 팔십구 퍼센트 긍정적인 게임입니다. 웹진 갓이즈킥은 Crashlands는 스토리에 힘을 준 자원 수집과 건설 장르라고 평했습니다. 기이한 유머와 중독적인 게임 플레이를 담고 있는 게임이라는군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